자, 여러분 아웃룩 닷컴이 있고 아웃룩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아웃룩 프로그램에도 PC나 Mac에 설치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또 여러분들 모바일 디바이스에 설치하는 앱이 또 있습니다. 자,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 좀 막막하시죠? 자, 오늘 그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피스 튜터 전경수입니다. 네, 드디어 세 번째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한 그 캘린더 설정 부분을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 텐데요. 설정하기에 앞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웃룩을 이미 그 계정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거지만 사실 아웃룩 계정이 없는 분도 계실 수 있고요. 아니면 난 예전부터 한메일이라는 거, HOT메일을 썼었는데 비밀번호를 까먹어가지고 거의 안 쓰고 있다. 이런 분들은 또 이제 새로 만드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초부터 차근차근 다지기 위해서 오늘은 아웃룩 계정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마지막 영상에는 제 스마트폰에 아웃룩 앱도 설치해서 계정을 만들고 이제 여러분들 핵심인 시작일을 월요일로 설정하는 부분 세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여러분 이제 많이들 쓰시는 네이버에서 아웃룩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하고 엔터를 치면 일단 이제 광고가 나오고요. 광고를 쭉 내려가서 여기에 아, 이건가 보다 하고 이제 눌러서 들어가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든 제품 소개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자, 이렇게 outlook.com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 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엔터를 치면 자, 이와 같이 실제 이제 outlook.com 로그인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맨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무료 계정 만들기라고 이와 같이 나와 있죠. 이걸 이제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예, 자세히 한번 쭉 살펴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하셔야지만 이제 다음 버튼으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이것도 자세히를 눌러서 한번 쭉 살펴보신 다음에 뒤로 가시고 동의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여기 보시면 아웃룩 KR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와 있어요. 이제 한국에서 접속을 했기 때문에 아웃룩 KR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눌러보면 outlook.kr, outlook.com, hotmail.com 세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계정을 새로 만드는 건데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은 outlook.com을 가급적이면 선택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이메일을 한국 분들하고도 쓸 수 있지만, 뭐 해외 웹사이트에 저희가 무슨 뭐 에어비앤비라든지 이런 거 여행을 할 때 이메일 주소를 넣게 되잖아요. 그때 KR이라는 도메인이 여러분들 외국인들 입장에서 낯설까요? 익숙할까요? 아무래도 좀 낯설겠죠. 그러니까 좀 닷컴으로 하면 글로벌하게 많이 통용되는 도메인 접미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outlook.com으로 해서 아이디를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어지간한 여러분들이 쓰시는 아이디는 이미 돼 있잖아요. 만들어져 있으면 저 같은 경우 이제 뒤에다가 뭐 숫자를 좀 붙인다든지 아니면 앞에다가 뭐 이니셜을 좀 붙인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디를 만드는데, 아무튼 이제 아웃룩 KR로 할지 닷컴으로 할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 나름인데, 만약에 내가 해외 사이트에도 뭐 회원가입을 해서 이메일을 좀 받는다든지 이럴 일이 있다 그러면 컴이 낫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경수라고 해볼 텐데요. 이미 이 메일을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미 있다고 <laughs> 나오겠죠. 예. 워낙 이제 전 세계적으로 사용자도 많고 경수란 이름도 사실은 좀 많이 흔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오늘은 이제 제가 이 실습을 위해서 만드는 계정이긴 한데, 여러분들도 뭐 생일이라든지 아니면 숫자를 뭐 7 아니면 77, 뭐 777 이렇게 행운의 숫자를 넣는다든지 뭐 이렇게 숫자를 좀 대입을 하시면 아무래도 좀 낫고요. 또 이제 경수.jeon 이런 식으로 해서 이니셜에 점을 붙여도 되거든요. 뭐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아이디를 한번 만들어 보는데, 저는 오늘 2023년 5월이잖아요. 그래서 2023년 5월에 만들었다는 의미로 2023-05라고 해서 한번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뭐 당연히 없겠죠. 이 이메일을 쓰신 분이. 그래서 경수 202305@outlook.com 이렇게 하고, 암호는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암호를 입력을 하시되, 이제 요즘은 뭐 특수문자라든지 기호 같은 거, 뭐 대문자, 소문자 이런 조합은 필수잖아요. 그렇게 가정을 해서 암호를 입력을 하시고요. 만약에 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 제품 팁을 받아보시겠다라고 하면 이 부분을 체크하면 이제 관련된 정보들을 또 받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뭐 받는 거 뭐 나쁘지 않으니까 동의하고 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비로소 이름을 입력하라고 나오죠. 자, 제 아이디, 또 여러분 비밀번호랑 아이디는 가입할 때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laughs> 열심히 이제 회원 가입했는데 <laughs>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사실 제가 실습을 해보면 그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자, 생년월일도 좀 입력을 하라고 하는데요.
네, 제 생년월일은 그냥 여러분들 제 생일을 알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1월 1일로. 근데 제가 나이는 <laughs> 69년생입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이 해서 계정이 이제 만들어졌고요. 아유, 이제는 뭐 보안 때문에 그런지 로봇이 아닌 걸 퍼즐을 풀어달라고 <laughs> 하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왼쪽과 같이 두 개의 아이콘을 화살표를 사용해서 점선으로 연결하세요. 야, 이렇게 일치합니다. 마지막 단계 자동차하고 이게 무슨 모양인지 모르겠네요. 네, 확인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거 푸느라고 좀 많이 새로운 <laughs> 계정 만드신 분들은 <laughs> 좀 애를 많이 먹으셨을 것 같아요. 로그인 상태를 지금 현재는 제가 이 시크릿 모드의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유지하지는 않고 아니요 하고 넘어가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쓰는 브라우저라면 로그인 상태를, 여러분 혼자 쓰시는 컴퓨터라면 로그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괜찮겠죠? 자, 이제 모든 단계를 마치고 이와 같이 이제 아웃룩.com 첫 화면이 이제 올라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왼쪽에 이와 같이 각종 앱들로 뭐 캘린더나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고, 받은 편지함 처음에 첫 메일을 보면 환영 메일이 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야, 처음에 좀 5단계 그 AI가 풀지 못하는 그런 질문을 푸느라고 고생을 하셨을 텐데 이제 아웃룩 계정에 왔고요. 이 아웃룩 계정에서 오늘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캘린더 설정이잖아요. 그래서 이 오른쪽에 가보시면 여기 이제 캘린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캘린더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월 단위로 기본적으로 캘린더가 나오게 되는데요. 저는 지난 영상에서 주간 단위 리뷰를 할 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이제 작업주 하게 되면 월, 화, 수, 월요일부터 시작하네 라고 하지만 얘는 이제 금요일까지 끝나는 거고요. 이제 주를 봤을 때 이제 1월, 오늘이 화요일, 제가 이제 녹화하는 시점이 화요일이다 보니까 1월은 작게 표시가 되고 화, 수, 목, 금 점점 이렇게 이제 오늘 날짜가 좀 폭이 이제 넓게 지금 표시가 되네요. 이렇게 이제 돼 있고, 자, 여기를 일요일이 아닌 월요일로 바꾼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위에 톱니바퀴 모양을 여러분들이 이제 찾으셔야 돼요. 이 톱니바퀴 모양을 찾아서 누르시면 여기에 이제 설정이 나오거든요. 그럼 쭉 내려보시면 뭐 시간대 서울로 지금 돼 있고 날짜 형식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위에 보시면 모든 아웃룩 설정 보기가 있어요. 이 부분을 이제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일정과 관련된 설정이 나오고요. 여기 이제 첫 번째 요일 표시라고 바로 처음에 나오네요. 그죠? 여러분들 여기 첫 번째 요일 표시, 그리고 이제 요 목록 화살표 단추를 누르게 되면 얘를 이제 월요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월요일로 바꾸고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 들어가기 전에 이제 시작 시간, 업무 시간이 나는 8시부터 시작한다. 그리고 5시에 끝난다. 이렇게 이제 요즘은 다 출근 시간이 좀 회사마다 다른 경우가 많은데요. 일반적으로 보통은 이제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을 하잖아요. 이 부분도 같이 해놓으면 이제 출근 시간 부분이 좀 밝게 보이고 출근 이외의 시간은 좀 회색으로 음영으로 처리가 되거든요. 이런 부분도 같이 세팅을 해놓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닫고요. 자, 이제 보면 뒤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나오고요. 위에 보시면 여기 지금 잘 여러분들 화면이 또렷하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요. 너무 화면이 밝게 돼 있다면 이게 구분이 안 될 텐데, 저는 지금 보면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약간 회색 부분으로 나와요. 토요일 이 부분도 회색으로 표시되고 이쪽도 지금 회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또 아래로 내려가도 6시 이후에는 약간 음영으로 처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 업무하는 시간을 볼 수 있게 돼 있고요. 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주간 단위로 세팅을 했는데 보면 위아래로 이렇게 스크롤 해야 돼서 좀 불편하시잖아요. 이 부분을 이제 좀 더 조밀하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 0시부터 24시까지 자는 때까지 전체적으로 그림을 그려드렸는데, 그게 이제 아웃룩에서 화면 보기를 좀 더 촘촘하게 볼 수 있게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어디다가 마우스를 놓고 오른쪽 클릭을 하는지에 따라 틀린데, 요 시간 영역이 있는 부분에다가 마우스 오른쪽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럼 여기 이제 표준 시간대라는 게 나오고 그 아래 보면 날짜 표시줄이라고 나오죠. 여기에 지금 기본값이 이제 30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30분을 이제 60분 하면 세부 정보를 위한 최소 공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60분으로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스크롤을 거의 하지 않죠. 제가 지금 휠을 돌려보고 있는데 0시부터 12시까지 이렇게 나오고, 여러분들 가용 시간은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이 업무하시는 가용 시간은 이렇게 이제 보여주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놓으시면 아무래도 내가 밤에 어떤 일정, 뭐 외국계 회사에 근무하시는 경우에는 시차 때문에 뭐 본사 미팅이 위에 새벽에 잡힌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저녁에 퇴근 이후에 제가 보는 일정도 이 아래로 다 같이 한 번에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를 하나의 이제 시각화된 대시보드처럼 볼 수 있게 하는 view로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쓰는 거를 좋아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웹브라우저 버전의 outlook.com에 접속해서 지금 이제 계정을 만들어 보고, 이제 실질적으로 시작 요일을 월요일로 세팅하고, 또 촘촘하게 보기 위해서 30분 단위가 아닌 1시간 단위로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구성한 부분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모바일에서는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아까 만든 계정을 한번 제 스마트폰 화면에 넣어 가지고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갤럭시 화면을 좀 이제 화면에 띄워놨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라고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경우도 있는데, 만약에 나는 이게 못 찾겠다 그러면 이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아웃룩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아웃룩이라고 나옵니다. 여기를 눌러서 이제 저는 이미 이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라고 나오는데, 여러분 아마 설치라고 나오겠죠. 자, 이제 설치가 다 됐다라고 가정을 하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아웃룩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는 여러분들이 새 계정 만들기는 할 필요 없이 위에 이제 계정 추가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알림을 보내도록 여러분들이 이제 이 아웃룩이 테스트 계정이면은 뭐 알림을 굳이 허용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제 이걸 계속 쓸 거다라고 하면 여기 알림을 보내도록 허용을 하고요. 물론 나중에 이제 알림 센터에서 이런 부분들은 뺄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여러분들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저희 구글 계정 추가를 먼저 하지 마시고요. 이제 여러분들 outlook.com으로 만든 이 계정을 먼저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기본 그 메일 전송 프로토콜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제일 처음에 설정한 걸 기준으로 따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여기서 아까 만든 이 전자메일 주소를 먼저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또 실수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이제 회사에서 쓰는 이메일이라든지 또 다양한 이메일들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뭐 네이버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실 때 그걸 먼저 써버리시면 <laughs> 좀 이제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앱을 쓰실 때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먼저 넣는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아이폰을 사셨어요. 그럼 아이폰을 사시면 여러분들 애플 계정을 먼저 넣으시잖아요. 또 여러분들이 삼성 갤럭시폰 처음 사서 개통하시고 나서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구글 계정을 넣으시는 거잖아요. 그렇게 벤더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그런 디바이스를 여러분들이 뭔가 세팅을 할 때는 그 업체 계정을 먼저 넣는 것을 여러분들 권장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노트북을 새로 구입하셨어요. 뭐 서피스 같은 거를 구입하셨을 때도 처음에 뜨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먼저 넣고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제 아까 만든 KYOUNG, 여러분들은 이거를 또 따라 하신다고 제 <laughs> 아이디를 쓰시면 안 됩니다. 오늘 202305@outlook.com 이걸 이제 넣었잖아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모든 것을 한 곳으로 라는 뭐 설명문이 나오는데요. 이런 부분 바로 그냥 스킵하지 마시고 좀 읽어보시는 게 좋겠죠. 자, 계속 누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 계정을 아웃룩으로 넣었잖아요. 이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구글 계정이나 뭐 네이버 계정이나 이런 부분을 이제 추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회사 계정이나. 근데 일단 여러분들 실습하는 동안에는 그냥 아웃룩.com만 좀 익숙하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계정을 넣으시는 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나중에 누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와 관련된 요즘 프라이버시 이슈도 있고 개인정보 보호 이슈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문구가 나오네요. 수락하고 아웃룩을 계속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이제 브라우저에서 보셨던 그 화면하고는 약간 다른데 이제 일단 광고가 없죠. 무료 계정일 경우에 광고가 막 뜨는데 이 앱에서는 광고가 안 뜹니다. 메일 처음에 이제 들어온 메일도 한번 확인해 보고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 아래에서 내가 이제 여기에서 다시 이제 뒤로 가게 되면 하단에 여기 이제 보시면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메일, 일정, 피드 이렇게 있잖아요. 이 부분을 눌러서 이제 전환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일정이라고 누르고요. 자, 이제 일정으로 오면은 한 달 단위로 일단은 먼저 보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 우측 상단에 요 달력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안건, 하루, 3일, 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안건으로 누르면 이렇게 안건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하루, 3일, 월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아까 3일로 하니까 날씨를 또 넣으라고 나오네요. 날씨 추가를 해보죠. 그러면 이제 앱 사용 중에 위치를 파악해서 날씨를 또 오늘 30도까지 굉장히 오늘 더운 날씨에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한여름이네요. 30도, 뭐 내일은 28도 이렇게 날씨 보여주고요. 지금 이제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수요일 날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보이고, 이렇게 이제 스크롤하면 넘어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도 지금 월 단위로 봤을 때 지금 1, 월, 화, 수, 목, 금, 토로 표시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도 여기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얼굴 부분을 이제 누르면은요, 여기에 그 제일 아래쪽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죠. 그래서 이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서 설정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쭉 보면은요, 연락처, 일정해서 하단에 보시면 찾으셨어요? 주 시작이라고 여기 주 시작 있죠. 주 시작을 누르면 주 시작을 월요일로 이렇게 이제 바꾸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화살표 눌러서 설정을 빠져나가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이제 돼 있죠. 그렇게 해서 한 주 단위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아웃룩 앱은 이 3일 단위로만 좀 볼 수 있는 부분이 좀 불편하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이동 중에 사실은 뭐 일정을 넣고 그날 그날 일정을 보지, 이렇게 리뷰를 할 때는 사실 모바일로 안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리뷰는 주로 좀 차분하게 여러분들이 좀 마음을 가다듬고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에서 하는 거를 권장하고, 또 최소한 태블릿이나 아니면은 노트북을 가지고, 그리고 브라우저에서는 또 아웃룩.com이 제대로 보이니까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활용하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좀 <laughs> 세 번째 찍는 영상이고, 제가 아직 <laughs> 익숙하지가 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많은 부분이 아마 편집됐을 겁니다. 좌충우돌하면서 찍었는데 다시 한번 좀 요약을 하자면, 일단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실습을 하기 위해서 오늘 outlook.com 계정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첫 그 멘트에 아웃룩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자, 여러분들 기존 계정 이런 거 일단은 잊어버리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업무용으로 쓰는 메일이나 타사 메일 아이디 있잖아요. 뭐 지메일이나 네이버 이런 거 다 잊어버리시고 그냥 깔끔하게 새로 하나 만들어서 저와 같이 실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 이제 복잡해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뭐 굉장히 오랜 기간 교육을 해봤잖아요. 근데 그걸 다 맞춰드리려고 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기존에 연락처 동기화 해야 됩니다. 캘린더도 가져와야 됩니다. 이런 걸 다 맞추다 보면 진도가 안 나가거든요. 그럼 여러분 실제 본질인 이 아웃룩과 원노트를 어떻게 정리 수납 도구로, 정보 수납 도구로 쓰는지를 <laughs> 쭉 진도를 나가야 되는데, 그 질문 받다가 사실 다 끝나서 일단은 여러분들 아웃룩 닷컴을 접속을 해서, 모바일이 아니라 브라우저에서 접속을 해서 계정을 깔끔하게 새로 하나 만들고 그 계정으로 일단 실습을 하는 부분을 오늘 설명을 드렸고요. 캘린더의 시작 날짜를 첫날로 세팅하는 부분을 오늘은 데스크탑 앱은 아직 안 했어요. 왜냐면 요 다음 영상에서 이제 되풀이 일정을 집어넣을 거예요. 그리고 되풀이 일정을 집어넣을 때 이제 저희가 음력 생일도 좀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는 아웃룩 PC 버전, 윈도우 버전의 데스크탑 앱에서만 지금 현재 음력 설정이 쉽게 들어가거든요. 물론 이제 뭐 브라우저만 가지고도 다른 그 공유 캘린더 기능을 이용을 해서 타사의 캘린더를 iCalendar로 만들어 가지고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음력 생일을 다음 시간에는 이제 아웃룩 2021이나 회사에서 쓰시는 마이크로소프트 365 버전의 아웃룩 데스크탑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그 안에서 이제 되풀이 일정을 하는 부분을 좀 살펴볼 겁니다. 그때 이제 실제로 데스크탑 프로그램도 세팅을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